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9장 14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이사야서 49장 14절에서 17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아멘. 오늘은 교회 절기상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가 이제 어버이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의 성육신이다. 이런 취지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개념적인 형태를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없을 때 그것이 예를 들어서 우리 눈에 보이도록 형태를 띠게 되는 그 과정을 성육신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을 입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 말을 하게 되면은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말이 예를 들어서 말한 대로 이루어지면은 그 말의 어떤 뜻이나 또 가치가 눈앞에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을 입은 거란 말이죠. 눈에 보이도록. 그래서 실현된다 이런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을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것에 대한 그 의미나 또 가치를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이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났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십시다. 탈무드에 이런 얘기가 있죠. 신은 바빠서 대신 어머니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바쁘다거나 어디에 못 가거나 그러실 분은 아니시죠. 그런데 왜 바빠서 예를 들어서 어머니를 보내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어머니의 사랑에 대한 가치를 그만큼 높게 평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 자체는 아마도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과 어머니의 사랑의 속성이 닮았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그 뜻이 그런 뜻이죠. 어머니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이 닮았다. 그래서 어머니의 어떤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짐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실제로 표면적으로 읽으면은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그 속성을 우리에게 사실상 구체적으로 일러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어머니의 사랑의 그 모습도 우리가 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베푸시는 그 사랑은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가, 그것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보십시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이 시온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을 전하게 된 그 역사적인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빌론이라고 하는 대제국의 그 포로로 끌려가지 않습니까? 노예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노예가 되는 그 상태에 빠졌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생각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 잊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어떤 배반감, 이런 것들을 이제 느끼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 하나님이 그런데 그걸 알고 계시는 거죠. 알고 계시는 거예요. 너 마음속에 나한테 대한 배신감을 갖고 있는 건 내가 안다는 거죠. 그렇죠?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이렇게 너희들이 말하는구나. 하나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의미가 자기 태에서 난 자식, 이건 잊을 수가 없다. 잊을 수가 없다. 그 관계는 필연적인 관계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필연적인 관계다. 그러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인간은 혹시 잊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이 그렇게 만드니까 사람을. 하지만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상황이 그렇게 이제 만들기는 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상황이 아무리 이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끊어놓는다 하더라도 내가 너의 부모고 내가 너를 낳았다는 그 사실은 우리가 삭제를 할 수가 없죠. 그거는 지울 수가 없는 사실이거든요. 그 사실, 그게 이제 집중을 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볼 때 나와 너의 관계, 상황이 비록 관계가 끊어진 것처럼 이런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은 그게 아니다. 너와 나의 관계는 필연적이다. 끊을 수가 없다. 네가 이 땅에 창조된 것, 그것부터 너와 나의 관계는 이미 생명의 줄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다.
어미가 자식을 낳았을 때, 어머니가 자식을 낳았을 때 상황이 그 둘의 관계를 끊어놓을 수는 있어도 어머니가 자식을 낳았다는 그 사실, 그거 잊을 수가 없다. 그거는 끊어낼 수가 없다. 그래서 그 관계가 필연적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일러주시는 이유는 뭐냐면은 상황이 우리 둘의 관계를 좌우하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죠. 너와 나의 관계는 필연적이다. 이거는 상황이 흐트릴 수가 없다. 다만 인간의 인식으로 또 인간의 식견으로 상황 때문에 나의 사랑을 일시적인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긴 하지만은 그게 아니다. 인간은 혹시 그 필연적인 관계를 잊어버릴 수는 있어도 나는 잊지 않을 것이다. 얘기를 하시죠. 하나님의 사랑은 필연적입니다. 끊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의 속성이 그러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속성이 어떠한지를 일러주시냐면은 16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이름을 손바닥에 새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직접 개입하셔서 그분의 섭리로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얘기죠. 그분이 우리를 지키시는 그 모습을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일들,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거쳐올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상황이란 말이죠. 상황을 지내놓고 나서 우리가 돌이켜 볼 때 오히려 그 공고했던 그 상황 자체가 나를 영적으로 성숙시키고 오히려 구원을 베푸는 그런 길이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경험들, 우리는 우리 기억 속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예를 들 수 있는 것이 요셉이죠. 요셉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형제들에게 배반을 당해가지고 노예로 팔려갔죠. 이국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래서 어느 집에 가서 노예로서 살게 되는데 거기서 억울하게 모함을 받죠. 모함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요셉의 입장에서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자면은 야, 나한테는 왜 이런 일만 벌어질까? 형들이 나를 배신하고 그것도 억울하고 분한 일인데 왜 이렇게 또 억울한 일이 또 생기지? 이런 생각을 할 법한 일이 벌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옥에 이제 투옥이 되고 언제 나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게다가 주인이 보통 사람입니까? 이 바로의 이집트 그 왕의 시위 대장이거든요. 엄청난 권력을 가진 그 사람의 부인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혐의를 썼으니까 이거 빠져나올 길이 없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언제 나갈지 정말 한숨만 쉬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빠진 것이거든요.
근데 결국 사실은 그렇게 감옥에 갇히고 노예로 갔던 그 상황이 요셉에게는 전화위복이었거든요. 전화위복이었어요. 노예가 예를 들어서 주인의 부인을 예를 들어서 뭐 위해를 가했다. 그거는 그 당시에는 혐의만으로도 즉결 처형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일이죠. 노예는 그 당시에는 사고 파는 존재이지 않았습니까? 사람으로 취급을 안 했거든요. 게다가 이민족이었단 말이죠. 그 자리에서 즉결 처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투옥이 됐거든요. 그 상황을 모면한 것이죠. 그 상황을 모면한 것이죠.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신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많은 고생을 하긴 했지만은 이 요셉을 통해서 결국 이스라엘 12지파가 뿌리를 내리는, 그러니까 족장들로서의 뿌리를 내리는 그런 터전을 닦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나중에 요셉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요셉은 깨달은 거죠. 자신의 그 공고했던 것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 비록 현상적으로는 버리고 배반받았다는 그런 생각을 들 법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요셉과 늘 함께 하시면서 형통함을 부어주신 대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죠. 그러니까 사실상 요셉은 하나님이 그분의 손에 내 이름을 새겨 놓으셨구나. 그리고 내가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으로 내 성을 쌓아갈 때 그 성을 보고 계셨구나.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셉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금 너무 모범적인 사례를 들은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 인생의 경로들을 거쳐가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일이 하나도 없었을까? 우리 돌아볼 필요가 있죠. 그 과정들을 볼 때, 아, 정녕 하나님은 그 손바닥에 내 이름을 새겨 놓으셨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이고, 또 그런 경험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기억을 해내야 되죠. 그게 신앙이죠. 기억을 해내는 것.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 이것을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속성이 그냥 예를 들어서 개념적으로 주어지는, 또 예를 들어서 추상적인 그 모범적인 어떤 그 사랑의 형태, 이것을 얘기해 주는 그런 게 아니라 실제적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삶 속에 그대로 임재해서 손바닥에 새긴 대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 게다가 그분의 이름에다가 그분의 사랑의 속성까지 새겨 놓으셨죠.
그분은 자기를 어떻게 소개했습니까? 자신의 이름을 모세에게 일러주실 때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자기를 그렇게 소개하셨거든요. 이게 그분의 이름이에요. 여기에서 인자가 뭐냐면은 실패하지 않는 사랑을 얘기하거든요. 실패하지 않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 실패하지 않는 거죠. 그 이름을 그렇게 새겨 놓으신 거죠. 그래서 그 이름대로 그분은 우리를 보살피고 인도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사랑은 그냥 추상적인 것이 아니다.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어떤 개념을 파악하기 위한 모범 사례, 이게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의 삶과 동행을 하시면서 실제로 사랑을 베푸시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그분의 사랑은 실제적이다. 그리고 세 번째 17절에 보시죠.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그분의 사랑은 우리 대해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대해서. 후손에게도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사랑은 지속적입니다. 그분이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러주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 그 복이 천대까지 이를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대를 이어서 그 복이 전해진다. 대를 이어서 내가 너의 신앙을 지켜가는 그 과정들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신앙을 지켜가는 그 자손 대대에 사랑을 베풀 것이다. 그런 약속을 하신 것이죠. 대를 이어서 내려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성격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온 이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은 그 세 가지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17절 같은 경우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있다 그랬죠. 포로로 잡혀있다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이제 그들이 돌아올 거란 얘기죠. 서둘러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자식들이. 거기에서 70년 동안 지냈으니까 후손들이 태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올 때 그때 자식들은 서둘러 걸어온다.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얘기죠. 자유의 땅으로 돌아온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게 될 것이다. 이제는 너 자녀들과 함께 적들이 사라진 그곳에서 나의 사랑을 받으면서 이제 너희들의 역사를 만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특히 또 이 자녀들이라는 이 말을 원어를 보니까 자녀들이라는 말과 더불어서 건설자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크죠. 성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이제 포로로 끌려가면서 성을 다 파괴를 해버렸거든요. 근데 자녀들이 돌아와서, 즉 건축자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자녀들이 그 성을 쌓겠다는 얘기죠. 자녀들이 성을 쌓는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대를 이어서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걸 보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세 가지로 일러주고 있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속성을 따지자면은 다른 여러 가지 속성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 자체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 않습니까? 생명을 주거든요. 오히려 그분은 또 생명 자체를 또 바치셨죠. 바치셨거든요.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 죄인 되었을 그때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셨다. 바울 사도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인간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인간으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하다는 얘기죠. 그분은 우리에 대한 사랑을 자기의 생명으로 표현을 하신 것이죠. 그분의 사랑의 속성을 생명적인 어떤 의미로 같이 연관을 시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다른 속성들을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 오늘 본문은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베풀어지고 있고 배반하지 않으신다는 얘기죠. 필연적으로 베풀어지고 있고 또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여 우리가 느끼도록 그 사랑을 베푸시고 그리고 대를 이어서 그 사랑은 지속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이죠. 이 사랑의 속성이 어머니를 보면은 드러난다는 얘기죠. 어머니를 보면. 탈무드의 얘기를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어머니의 사랑도 필연적이죠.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머니가 자식을 낳았다는 그 사실, 이 운명이잖아요. 이거는 지워버릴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필연적인 관계고 그때 이루어지는 그 사랑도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베트남 전쟁이 이제 벌어졌는데 그때 사람들이 막 피난을 갔어요. 한 어머니가 두 아이를 데리고 이제 피난을 가는데 한 애는 안고 한 애는 이제 손을 잡고 이제 걸려서 이렇게 가는데 앞에 강을 만났습니다. 다리가 아주 좁아요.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막 몰려가 가는 그 와중에 조심조심 이제 걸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난간이 있고 그러진 않아요. 거기를 조심조심 걸어가야 되는데 밑에는 급류가 막 흐릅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이렇게 걸어가는데 뒤에 옷을 잡고 따라오던 아들이 발을 헛디뎌 가지고 급류에 떨어집니다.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죠. 그때 이 어머니는 그 안고 있던 그 딸과 함께 몸을 던집니다. 그 급류에. 이 상황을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잖아요. 왜 저랬을까? 뭐 비판을 할 수도 있거든요. 저 아이의 생명, 그게 왜 엄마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여러 가지 다른 해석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순간에 그 어머니의 결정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쟤가 없으면은 나는 살 수 없다 이거잖아요. 살 수 없다. 그만큼 이제 본능적이고 그 필연적인 관계. 그게 그 어머니와 자식과의 끈이라는 거죠. 그 필연적인 관계 자체가. 그 어머니의 사랑의 그 속성을 따져보면은 그러하다는 겁니다. 이 본능적으로 몸을 던지는 거죠. 이제 그런 모습들이 어머니의 그 사랑 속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머니의 사랑도 실제적이죠. 우리가 많이 불렀던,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그런 이 노래를 잘 부르지는 않는데, 어머니 마음이라는 노래 있지 않습니까? 그 양주동 씨가 이렇게 작시하고 이영렬 씨가 작곡한 어머니 마음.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그죠? 이제 뭐 이 기억도 잘 안 나죠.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으라. 물론 이제 그 상황이 이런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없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예를 들어서 심성이나 또 그분이 받아왔던 그 교육적인 배경이나 또 집안 환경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 어머니가 자식에게 부어주는 그 사랑의 모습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질적인 속성, 그 본질적인 속성. 일단 자기의 생명의 일부잖아요. 자기 생명이거든요. 자기 몸에서 난 그런 그 생명의 끈으로 이어져 있는 그런 존재죠. 그 대해서는 결국은 진자리, 마른 자리를 마다하지 않는 이런 사랑을 베풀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머니의 사랑을 생각을 할 때 이런 그 어머니의 헌신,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의 본질이 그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머니의 사랑도 지속적이다.
아니, 인간이 이렇게 뭐 대를 이어서까지 그 사랑을 예를 들어서 보장을 하거나 확보를 할 수가 없는데 왜 어머니의 사랑을 지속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여기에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억하고자 하는 노력. 자식들의 그 기억하고자 하는 그 노력이 어머니의 사랑을 지속을 시킵니다. 우리가 어머니의 사랑을 기억하려고 하고 그 본질적인 의미에 우리가 집중을 하려고 하는 그 자체가 그분과의 끈을 우리가 이어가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어머니와 우리 관계의 그 인격적인 그런 유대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어떤 현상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현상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그냥 객관적인 현상으로 사라지고 말죠. 사라지고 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어머니의 사랑을 기린다 이렇게 말은 하더라도 실제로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그 사랑의 뜻을 우리 삶 속에서 품고 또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없으면은 그냥 한 역사의 시점에 나를 낳아준 내 생명의 통로였던 그런 현상으로서 잊어버려지게 되고 또 일상에 바빠가지고 그런 사랑의 끈과 관계를 갖고 있었다는 사실조차도 우리가 잊어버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기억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어버이날을 이렇게 나라에서도 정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도 지키는 이유가 그거죠. 기억하자는 얘기죠. 기억하자. 그래서 특별한 날이긴 하지만은 이 특별한 날만이라도 어머니의 사랑의 의미를 내 삶 속에서 다시 살리고 그랬을 때 그 어머니의 사랑이 정말 필연적이었다는 것, 이거 깨닫게 되죠. 이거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 나를 실제로 키웠다는 것. 실제로 키웠다는 것. 젖을 먹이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서 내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고 도왔다는 것. 이거 우리 생각할 수 있게 되거든요. 기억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랑을 우리가 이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어린 시절 이제 부모와의 연이 닿지 않았던 사람들도 또 부모 역할을 한 사람들이 또 있거든요. 옆에서. 왜냐하면은 아이는 무력한 존재잖아요. 무력한 존재거든요. 누가 보살펴 주지 않으면은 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한 존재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분을 어머니로 우리가 기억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억이 이 어머니의 사랑을 지속을 시킨다.
사실 어머니의 이 지속적인 속성, 어머니 사랑의 지속적인 속성, 이거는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죠. 앞서 이사야 선지자가 일러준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우리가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긴 했지만은 분석하고 파악한 그 상태로만 남겨놓는다면은 그거는 그냥 지적인 정보에 불과한 거죠. 그렇게 기억을 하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이어졌고 나를 지금 나이가 든 이 상태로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것, 이거는 결국 그분이 그분 손에 나의 이름을 새겨놓으신 그 증거다. 의미를 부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의 사랑도 대를 이어서 우리 자식들에게 흘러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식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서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의 사랑을 또한 기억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자체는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의 속성을 일러주면서 여인을 언급했단 말이죠. 어머니를 언급했다는 얘기죠. 어머니를 보면은 나의 사랑의 그 의미와 속성과 그 뜻을 알 수가 있다. 사실 그렇게 암시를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이제 어버이 주일입니다. 또 어버이날은 이제 우리가 5월 8일로 지나가긴 했지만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어머니의 사랑을 기억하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들어있다는 것, 이것도 우리가 같이 기억을 하십시다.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을 보면은 아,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의 성육신이다. 어머니의 사랑을 볼 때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하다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묵상을 하는 가운데 또 어머니, 나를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그 어머니, 나를 이제껏 세우고 키워주신 그 어머니의 그 사랑도 같이 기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십시다. 아멘.
아멘.